싹 돌려가면서 이걸 데칩니다. 이게 보세요, 이제 이렇게. 자, 물로 찬물로 씻으면 안 됩니다. 이제 한 시간만 말리세요. 한 시간. 이제 살짝 바람 쐬 이렇게 군요. 이렇게 그러면요, 이걸 장아찌 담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양념 이제 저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채우세요. 이렇게 수저로 두 수저. 자, 대충 다 이렇게. 그리고요. 자, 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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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바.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입니다. 제가 지금 이거 여러분들한테 그 페트병에다가 집에서 누구나 아무나 상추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키우는 방법 알려주려고 막 하려고 하는데, 아이 저기서 그러네 와갖고, 아이 저 저 저번에 며칠 전에 그 저 오이 그 장아찌 김치 있잖아요. 오이지 고, 그걸 내가 알려준 대로 한번 했더니 그놈을 담아서 저 자식들한테 보내줬더니 맛있다고 난리 났디야. 그러면 그래서 왜 근데 어쩌자고 그게 저 저 마늘 쫑 있는데 이거 어떻게 맛있게 하냐. 아 그래요? 그것도 내가 잘하지. 또 잘하지. 우리 집사람은 나하고 얼마나 잘하는데. 그랬더니 아 그래요? 아 그럼 그냥 그좀 알려주래. 알았어. 내가 그러면 밭에서 우리는 지금 마늘 쫑 담아가지고 벌써 다 다 넣어놔줘 버렸어. 근데 저거 저 마트 일단 저 마트 가갖고 마늘하고 마늘쫑 사와. 마늘하고 마늘쫑. 아, 예. 일단은 내가요 저 밭에 가서 양파하고 마늘하고 이렇게 농사를 같이 섞어서 이렇게 심잖아요. 그러면요 병추도 없이 마늘도 잘 크고 양파도 잘 커. 그러니까 그것도 살짝 알려주면서 저 마늘 좀 얼른 저 시장에 가서 마늘 좀 사오든가 저 마트 가서 사오든가 그래요. 예, 얼른 저 일단 밭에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시장 갑시다. 이제 마늘 시세 올해 참, 아, 마늘이 굵고 싸던데 어쨌든 얼른 가봐요. 나 일단 지금 밭으로 갔다가 일단 저 마트로 갑시다. 가, 가요, 가요. 나 따라.
제가 이거 양파하고 같이 마늘하고 같이 심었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내가 이거 꽁달 있죠? 이거 이거 이제 이거 다 따고 이렇게 남은 건 이제 그 남은 거 이렇게 양파하고 마늘하고 같이 심으면요, 이게 병충해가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같이 심었습니다. 이렇게 그죠? 얘는 양파, 얘는 마늘. 이렇게. 이거 참 마늘 마늘쫑으로 참 저거 저거 알려줘갖다. 마늘 저거 저. 야, 이거 마늘쫑 이거 있죠? 이거 좀 참아서 봐요. 이거, 이거, 이거 마늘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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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으로 아 맛있는 마늘쫑 알려줘야지. 참 우리는 좀 이거 우리가 이거 뽑아서 딴 사람 줬는데, 아 그건 또 마트 가서 잠깐 사와야겠다. 자, 마트로 갑시다.
마늘쫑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마늘쫑. 응. 마늘쫑 한 단에 삼천오백 원.
아니 나 아까 저기 아니 나 빼놓고
마늘.
마늘 크네. 야, 이거, 이거 오십 개에 만 이천 원? 이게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마늘이 굵네. 어우, 크다. 농민을 살립시다. 한 봉지. 야, 뭐 이렇게 싸? 육, 이게, 이게 육천 원이네. 야, 이건 뭐, 뭐 이렇게 싸? 자, 마늘하고 요거 갖고 왔습니다. 이거 까기 싫으니까 이거 갖고 오고, 요런, 자, 마늘 좀, 자, 두 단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자, 제대로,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제대로. 자, 이거 좀. 자, 아무나 따를 수 있게요. 음, 가지고 이제 이걸, 이놈 마늘은 한쪽에다 이제 씻어서 놓고, 요놈은 이제 가서 뜨거운 물에다 데쳐야 합니다. 자, 뜨거운 물에 데쳐야 돼. 자, 자, 저리 갑시다. 이제 뜨거운 물로. 자, 자, 저리 가요. 여기다가, 자, 소금물에, 자, 이렇게, 이렇게 놔요. 자, 요, 요, 뭐죠? 천일소금 이쪽에다가 한 숟가락만 대충 이렇게. 자, 이렇게 조금 더 두 단을 이제 팔팔 끓면은 저걸 살짝 데칠 겁니다. 자, 그래서 그대로 이제 잡으세요. 한 단, 두 단이요. 끝에 요, 요 마른 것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 다 잘, 잘라요. 깨끗이. 요걸 이제 갖다가 이제 물 끓으면 갖다 데치는 겁니다. 이제 마늘도 에다가 보세요. 자, 마늘 조그만. 자, 요것도 같이 이제 여기다 장아찌 담을 겁니다. 보세요. 음. 여기 마늘 쫑하고 요거고 요거 같이 담아야지. 꿀팁 알려드릴게요. 자, 자, 마늘, 마늘, 마늘 씻어요. 자, 마늘 씻은 다음에, 자, 저 마늘쫑 두 단에, 마늘쫑 두 단입니다. 마늘쫑 두 단에 저거 이제, 아, 마늘쫑 두 단에 요 국그릇 있죠. 국그릇으로 한 그릇. 자, 이게 국대접이잖아요. 국대접. 자, 국대접으로 한 그릇. 자, 이렇게 이제 저건 딴 데 쓰고, 자. 아, 물이 이제 이렇게, 아, 팔팔 끓습니다. 이제 자, 마늘 두 단. 자, 마늘 두 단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싹 돌려가면서 이걸 데칩니다. 이게 보세요. 이제 팔팔 끓는 물에 이렇게 데쳐요. 자, 이걸요. 자, 뜨거운 물에 데칩니다. 이렇게. 그래야 양념이 확 배깁니다. 이게 보세요. 이제 꿀팁. 음.
자, 이제 오 분 끓였습니다. 자, 불 끄고, 자, 불 끄고 이제 자, 데쳤습니다. 자, 이제 저리 갖고 와서 이제 이거 씻으면 안 됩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자, 요거 자, 부세요. 자, 자, 조심하고. 자, 오 분 동안 데치는 겁니다. 팔팔 소금물에 이렇게. 자, 먼저 물로 찬물로 씻으면 안 됩니다. 요, 요거 이제 뜨거운 물을 요거 이제 하수구 여기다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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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계속 다 씻겨내 부어버리고, 그러면 여기 소독이 촥 됩니다. 이렇게. 자, 부어버리고 절대 씻으면 안 됩니다. 이거. 자, 이렇게 뜨거운 거 이제 식힙니다. 요걸 물 쫙 빼요. 이제 이걸. 요걸 물 쫙 뺀다고요. 이렇게 물기 쫙 뺀 다음에 한 1시간만 햇빛에다 살짝 말리세요. 그렇지 않으면 선풍기에다가 이렇게 하세요. 자, 보세요. 소콜 있죠? 소콜이 물 이렇게 나오고 여기다 이제 한 시간만 말리세요. 한 시간만. 그래야 양념이 쫙 배깁니다. 이거, 이거 소콜 있죠? 이렇게 베란다 이런 데서요. 여기다 여기다 말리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선풍기로 이제 자, 이렇게 이제 요걸 소콜에다 식히면서 어떻게 널어 가지고요. 물기를 쫙 빼요. 이걸 이렇게 이제 이렇게 소금물에 팔팔 끓인 소금물에 살짝 오 분, 오 분에서 칠 분 삶아 가지고요. 이걸 이제 살짝 바람 쐬요. 이렇게 그러면요. 이렇게 그러면요. 이걸 장아찌 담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선풍기 있죠? 선풍기로 도리도리, 자, 도리도리 이렇게 갖고 이걸 이렇게 말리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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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기를 쭉 빼보면요. 요, 요, 요 끝에 보세요. 이게 쪼글쪼글 이게, 이게, 이게 보면요. 양념 배기가 이제 쪼글쪼글해진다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게 예, 보세요. 이렇게 선풍기로 도리도리. 저 창가 베란다가 없거나 햇빛이 안 들어오면 이렇게 하셔도 된다고 이렇게 보세요. 이제 다시 이걸 가지고 또 햇빛대로 가야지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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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빛에다 이렇게 놓던가, 만약에 햇, 햇빛이 안 들어오고 여가 그 대신 환기가 잘 돼야 합니다. 이렇게 살짝 데치면요, 이게 이게 이제 쪼글쪼글해져. 이렇게 보면 이게 잔주름이 막 온다고 이렇게. 그래 양념이 쫙 배긴다고 이게요. 그래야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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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맛있다고 이게 양념 배겨갖고 보세요. 자, 요게 만약에 햇빛이 안 들어온다, 다시 알려드려요. 그럼 요 놈을 들고 보세요. 이렇게 요 놈을 들고 여기 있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선풍기 앞에다 이렇게 널으라고 이렇게 선풍기 앞에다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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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자, 우리는 햇빛이 들어오니까 요 이제 저 창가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을게요. 이렇게 보세요. 요놈은 이제, 요놈은 이제, 자, 이렇게 창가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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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놓는다고. 그리고 이제 이게 한 번씩 이렇게, 이게 통풍이 돼야 합니다. 환기, 통풍이 잘 돼야 합니다. 이게 이렇게 지금 한 시간, 한 시간만 말려도 되는데요. 요거 지금 제가 지금 보니까 두 시간, 두 시간을 지금 이렇게 놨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쪼글쪼글 두 시간 됐습니다. 요 놈으로 이제 맛나게, 겁나게 맛있게 이제 너무너무 맛있는 게 알려드릴게요. 이거, 이거 비법입니다. 이거 참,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음, 맛있게 담고 이제 이렇게 들고 이제 갑니다. 자, 꼬들꼬들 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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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여기서 이제 요 용기에다가 이제 담으면 됩니다. 이제 용기에다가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잘 보세요. 해찰하지 마세요. 나, 나 바빠서 댓글 못 달아요. 이거 우리 엄니가 항상 그러잖아요. 우리 엄니가 온 동네 맛집 할머니 있어. 여러분한테 잊지 말라고 요걸 알려드리니까, 예? 꼭 배우셔서 맛있게 담아서 후손 대대로 물려주시라고 알았죠. 이제 마늘, 이제 마늘 한 공기에다가 이거 보세요. 요, 요, 요 설탕 갖다 놨지. 소주 있죠, 소주. 소주 한, 소주 갖다 놨지. 이거 보세요. 이거 이제 멸치액젓 갖다 놨죠. 보세요. 물엿, 양조식초, 그 다음에 진간장. 자, 이렇게 갖고 이제 슬슬 시작합니다. 이제 보세요. 자, 용기는 좀, 좀 이렇게 너무 딱 맞게 얹지 마세요. 이거 어떤 분들은 보면요, 여기 남실남실 막, 막 넘치게 하는데, 넘치게 하지 말고 좀 이렇게 좀 큰 걸로 하시라고. 그래야, 그래야 담그기도 좋아. 여기, 여기, 여기 덥게 넘칠 때까지 그렇게 한다고. 요렇게 해야 가스도 안 넘치고 만약에 나중에 오래 놓고 먹더라도 꺼내기도 편하고, 안 그래요? 자, 이렇게 갖고 마늘 있죠. 마늘, 햇마늘 넣으시던가. 어, 요새 지금 시중에서 햇마늘 지금 한참 납니다. 햇마늘 그 장아찌도 내가 아주 내가 그냥 겁나게 잘합니다, 진짜. 나중에 그것도 알려드릴게. 일단 햇마늘 사다가 이렇게 지금 요, 요새 시장 가니까 난리더라. 한번, 한번 시장 보세요. 이게 난리 났다 지금 시장에서. 박작박작이야. 막 마늘 사니라고 샀어 지금. 마늘 사다가 까시든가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마늘 이렇게 사다가 이, 이게 상당히 많습니다. 요 정도면 한 보니까 이, 요 정도면 한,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 이, 이 정도면 아, 한 삼백 그램 다 되겠다. 요 정도. 요거 지금 여기 마늘쫑이 두 단입니다. 두 단. 큰 걸로 두 단이요. 제일 에이급입니다. 이거. 자, 작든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하시라고. 쪽마늘 그 단이 크고 크고 단이 이게 단이 이게 부, 부피가 많으면 세 단, 이렇게 크고 아주 좋으면요. 이렇게 좋으면은 두 단만 하시면 됩니다. 두 단. 하고 이제 보세요. 여기, 여기 언제 부어버릴 때 했다가, 아이고, 내가 지금 뭐 얘기하고 있는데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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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부어버렸네 이제. 이게 지금 여기 지금 양이 얼마나 되나 지금 알려주고 있는데 이걸 한꺼번에 싹 부어버렸잖아요. 이렇게. 자, 다시요. 자, 이게 지금 이게 깐마늘이 풋마늘이든 어쨌든 싱싱하니까 마늘을 자, 이백오십 그램 삼백 그램입니다. 양이 요 정도. 그 다음에 고추가 있죠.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열 개 기준입니다. 요거 넣, 넣어야 얘하고 아주 궁합이 너무너무 좋, 잘 맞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요걸 여기다가 이제, 이제, 이제 얼른 하세요. 이제 자, 이제 넣으세요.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시간 선풍기다 말리든가 햇빛에 말린 건 이걸 이렇게 자릅니다. 자, 이제 네. 이렇게 이제 밑부분부터 요 끝에 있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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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끝에가 이제 마늘 씌워. 요것도 먹는 겁니다. 끝에까지. 요것도 괜찮아요. 지금 봐보세요. 버리지 마세요. 이거. 요 끝에만 이거 좀 이렇게 좀, 좀 마른 것들은 잘라버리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걸로 이제 자, 이렇게 이제 먹기 좋게 잘라요. 오, 이렇게 이제 자, 저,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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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씨 있죠, 씨. 씨 여물지 않은 거 여기다 이렇게 잘라야 돼. 자, 제일 먼저 저것도 먹을 만해요. 보세요. 자, 요거 이제 여기다 자, 통에다 넣고 이제 찬찬, 자, 차곡차곡 이제 이렇게 이제 먹기 좋게 자르세요. 이제 자, 입이 큰 사람은 크게 자르고 작은 사람은 작게 자르고 하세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따독따독 하세요. 이제 꾹꾹. 자, 꾹꾹 누르세요. 이렇게 이렇게 꽉 채우세요. 이렇게. 자, 이만큼 찼습니다. 자, 음, 마늘 이제 마늘 부어야지. 자, 고추요. 아, 일반 고추도 넣어도 되고 청양고추도 넣어도 됩니다. 자, 이렇게 저 안에 양념 이렇게 끝에만 살짝 잘라세요. 끝에만 끝에만 살짝 잘라 이렇게. 양념 이제 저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채우세요. 이렇게 이렇게 두 단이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거 이게 혼자 사시는 분들은 일 년이야 이 년은 먹여야겠다. <laughs> 둘이 사시는 분은 일 년 먹여야 하고 이게 상당히 양 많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처음에 어떻게 하라 했어요. 이걸 소금물을 팔팔 끓인 다음에 그 마늘쫑을 저 거기다가 오 분에서 칠 분 동안을 데치란 말이에요. 팔팔 끓인 물에 소금, 소, 소금 한 주먹 넣, 한 숟갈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저 물이 요거 데친 마늘을 마늘쫑을 물에 씻지 말고 그대로 저, 저, 저 소콜 있죠. 소콜에다가 햇빛에다가 베란다나 어디다가 먼지 안 들은 데다가 깨끗이 말리라고요. 예, 말리고 그렇지 않으면 선풍기 있죠. 선풍기에다가 이렇게 선풍기에다 말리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제 양념을 시작합니다. 잘 보세요. 이제 자, 양념 시작합니다. 요거 요 양념이요. 요, 요 양 있죠. 양, 양과 비율을 그대로 알려드릴게요. 그 마늘쫑, 요 지금 마늘쫑 이거 데쳐가지고 말린 거 있죠. 하, 하, 저 두 시간 동안 말린 거. 요거 두 단이라 있어요. 작으면 석 단이고, 그리고 이제 마늘 있죠. 요거 이제 이백오십 그램, 삼백 그램. 요 고추 있죠. 고추, 청양고추든 일반 고추든 저 열 개, 열 개나 열 개 넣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뭐냐, 요 양념 비율이 아주 향이 제대로 어울립니다. 뭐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보세요. 자, 물이 종이컵으로 두 컵. 우리는 종이컵을 알려드릴게요. 요 자판기, 자판기 종이컵입니다. 이거 물 두 컵. 물 두 컵이요. 잘 보세요. 물 두 컵이요. 예. 자, 자, 생수물도 되고 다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저 간장. 이거 보세요. 간장, 진간장이에요. 진간장. 자, 종이컵으로 두 컵.
자, 종이컵 두 컵. 진간장입니다. 여기 뭐, 여기, 여기 보세요. 이거, 이거. 진간장. 진간장이에요. 진간장이 종이컵 두 컵이요. 예, 진간장 종이컵 두 컵. 상표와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식초가, 자, 양조 식초 한 컵. 음, 자, 양조 식초 한 컵입니다. 자, 한 컵. 네, 양조 식초 한 컵. 그 다음에, 자, 멸치액젓 종이컵 반 컵입니다. 멸치액젓 종이컵 반 컵. 많이 넣지 마세요. 짜니까 식성이 따라. 자, 반 컵. 그 다음에 물엿 종이컵 반 컵입니다. 자, 물엿 종이컵 반 컵입니다. 반 컵. 예. 종이컵 반 컵. 소주. 소주가 종이컵을 한 컵입니다. 저 병뚜껑이 빨간 거면 좋습니다. 병뚜껑 빨간 거. 자, 이렇게 빨간 거 없으면 그냥 아무거나 드세요. 이렇게 한 컵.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 설탕. 자, 설탕이 종이컵을 한 컵입니다. 보세요. 자, 자, 종이컵 한 컵, 설탕이. 자, 이걸 살살 이제 녹이는 게 아니라 여기다 떠넣는 거 잘 보세요. 자, 이제 우리가 먹는 저 시중에서 판매하는 저 재래등, 재래된장도 됩니다. 집에 있는 된장 있죠? 두 숟갈. 이렇게, 이렇게 보통으로 드세요. 보통, 보통 두, 두 수저. 밥수저로 두 수저. 자, 대충 다 이렇게. 그리고요, 고추장 있죠? 시중에 판매하는 거 두고 우리는 이게 담아서 먹으니까 두, 두 숟갈. 된장 두 숟갈. 자, 고, 고추장 두 숟갈입니다. 이렇게. 자, 된장 두 숟갈, 고추장 두 숟갈. 잘해드려요. 자, 이거. 자, 이제 요거 이제 잘 녹여요, 이제. 음. 이제 잘 쳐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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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자, 맛있게, 맛있게, 맛있게 담아져라. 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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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다시 말하고 다시 말하는 게 아니라, 보세요. 자, 제가 이걸 지금, 지금 자세히 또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봐봐. 요거 물 종이컵으로 두 컵, 또 진간장 종이컵으로 두 컵, 저 소주 종이컵을 한 컵, 식초, 양조 식초 종이컵으로 한 컵, 물엿, 물엿 종이컵으로 한 컵, 설탕 종이컵으로 한 컵, 아, 물엿은 종이컵으로 반 컵입니다. 반 컵. 자, 알았죠? 그렇게 해서 이제 한번 이렇게, 이렇게 쫙 쳐서, 쳐서 가지고 여기다 이제, 이제, 이제 부으면 돼. 이제 나오고 지금 이제 합동작전이에요. 지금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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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부어보세요. 자, 자, 부어보세요. 자, 딱. 음. 이렇게 쫙 부으면 딱 맞아요. 이렇게 딱 맞는 거. 이렇게.
끝에가 거의 맞잖아요. 이렇게. 전에 알려준 오이장아찌 있죠. 오이장아찌를 저 뭐야 하루 말려가지고 담는 거 있잖아요. 이거 내가 이거 알려드렸잖아요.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알려준 오이장아찌 있죠. 보세요. 이렇게 엄청나게 맛있습니다. 이거 이거 지금 우리가 또 담았는데 지금 우리 지금 이거 지금 맛있다고 난리요, 난리 난리 법석이요. 이게 이거 여러분들 이거 안 보신 분 있죠? 요거 담고 장돌뱅이 들어오셔갖고 오이 오이를 이렇게 채 썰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저 하루 말려요. 똑같습니다. 햇빛에다가 이걸 말려서 이게 소금에 살짝 절여서 말려가지고 요거 이렇게 이렇게 오이 이렇게 오이지 오이 장아찌를 담으면요, 이게 쫀득쫀득하단 말이에요. 알죠? 요것도 안 보신 분 보시라고 꼭 담으시라고. 이거 진 우리만 우리만 알기가 아쉬워서 여러분한테 알려줘요. 이걸. 이건 우리는 진짜 맛집 이거 아 알죠? 자꾸 내가 말하는데 우리만 알기가 아쉬워서 여러분들한테 자꾸 알려주는 거 이렇게. 제 장돌뱅이 지금 얼마나 바쁜데 알죠? 이제 요렇게 담아놓고 요건요, 요 밑에 거 있죠? 요거 요건요, 요건요 다섯 시간만 지나면 요거 먹을 수 있습니다. 요 마늘하고 고추는 한 일주일 이상, 한 달 이상 얘네들은 이제 그 양념이 배기야 먹고, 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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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쫑은 저 살짝 데쳐가지고 햇빛에다 말려가기 때문에 얘네들 양념을 바로 흡수한다고. 그러니까 얘네들은 다섯 시간만 지나도 먹는다고. 알았죠? 요렇게 담아보시라고. 자, 요거 이제 닫아놓고, 요거 이제 요거 안, 아, 요거 안 담으신 분들은요, 꼭 한번 오이, 이게 시장에 가시면 오이하고 오이, 이거, 이거 마늘쫑 사오셔. 알죠? 이렇게 지금 시장 가면 굉장합니다. 막, 막 오이, 오이도 막 한참 제철이고, 요 마늘쫑도 막 지금 한참 제철이니까요. 이렇게 이제 자, 뚜껑 닫아놓고, 요것도 이제 뚜껑 닫아놓고, 이제 요거 이제 어디로 가냐? 요걸 냉장실로 가세요. 자, 요걸 닫아가지고, 자, 요걸 닫아서 냉장고 냉장실로 갑시다. 냉장실로 갑시다. 이렇게 이제 보관하세요. 이렇게. 지금 세 시간 됐습니다. 내가 바빠서 이걸 제대로 되는 걸 못 알려주니까 이렇게 세 시간만 지나도 먹을 수가 있으니까. 자, 내가 꺼내볼게요. 자, 이게 지금 세 시간 됐습니다. 근데 세 시간 후에 먹지 마, 먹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세 시간 지나면 마늘 정도 먹, 먹어도 된다는 거지. 시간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맛있다고요. 근데 세 시간 지나도 원래 마늘쫑은 세 시간 지나서 못 먹는 거야. 근데 이걸 저 소금물에 데쳐가지고 살짝 말려서 양념을 쫙 빨기 때문에 양념 백이요. 그래서 먹어도 된다는 게 이게 이게 하루 지나야 이만큼 이제 쭉 내려간다고. 그러니까 마늘쫑을 먼저 건져서 이렇게 먹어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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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하나 갖고 와. 자, 마늘쫑을 이렇게, 자, 마늘 걷어내고 요거 이렇게, 요거, 요거, 요거 있죠. 요걸 걷어내서 이렇게 봐봐. 자, 세 시간 지났는데도 양념이 살짝 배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정도로 양념이 빨리 배겨. 이게 데쳐서 살짝 말려서 이게 양념을 하면은 빨리 데쳐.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맛이 계속 변해. 깊이가 달라. 이렇게 알죠? 삼겹살 구워 먹을 때 고기 먹을 때 먹어봐. 진짜 끝내줘. 알죠? 이럴 때 알려줬으니까 여러분 계속 먹게 돼. 맛있어. 그러니까 혼자만 있지 말고, 자, 개똥네 집 가갖고 <laughs> 개똥이 넘어보고 마늘 쫑 사러 가자고요. 진짜 장돌뱅이가 진짜 맛있는 거 알려줬다고요. 그리고 이거 오이장아찌 어디다 갖다 놨어. 오이장아찌도 다시 한 번 말하는데 개똥이네 집 가서 배를 눌러. 땡똥 왜 그래요? 그러면 마늘 쫑 사러 가자고요. 마늘 쫑? 그러면 아, 장돌뱅이가 진짜 맛있는 장돌뱅이가 이 마늘 쫑 알려주, 마늘 쫑 장아찌 김치 알려줬다고 가자 가자고요. 장돌뱅이 누군지 그러면 아, 유튜브에 가고 탁 누르면 쫙 나와서 이렇게 탁탁 알려준다고 그래요. 자, 구독하고 딸랑딸랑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